안녕하십니까. 아, 이 영상은 어, 오프라인 수강생 전용 영상이 아닙니다. 네, 일반 영상입니다. 수강생 어, 이신 분들은 어, 지메일을 통해서 별도로 신청을 하시면 수강생 전용 영상을 어, 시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한국 쓰리디 엠보 기법은 중국의 엠보 뜯기 기법이 에, 너무 어려운 테크닉이 필요한 기술이라서 한국의 기술자분들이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하여 어, 개발된 기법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어, 쓰리디 엠보 기법은 엠보 선들이 서로 간섭 현상을 보이거나 인접한 선들이 급격히 부딪히지 않게 하여서 어, 눈썹의 전 구간을 시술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자, 여기서 제가 눈썹 모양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눈썹이 이렇게 자, 대충 눈썹 모양이 됐습니다. 아, 눈썹의 엠보선들이 서로 간섭 현상을 어, 보이는 일들이 발생하면 안 되고, 어, 눈썹 머리서부터 어, 눈썹 꼬리까지 전 구간에 걸쳐서 어, 엠보 선들이 전부 붙지 않고 떨어져야 된다, 이 말씀입니다. 자, 그럼 쓰리디 엠보 기법에서 엠보선이 어떤 식으로 표현이 되는지 어, 기초적인 부분을 먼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엠보 가이더가 있습니다. 이 엠보 가이더는 사람이 피부에 마취도 없이 아프지 않게 어, 직접 사람 피부에 연습하는 특허 제품이라는 것은 어, 좀 아시는 분은 아시겠죠. 자, 이 엠보 가이드 역시 쓰리디 엠보침 기법을 기본으로 하여서 사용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어, 좀 오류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어, 이렇게 엠보선을 어, 그어 보겠습니다. 자, 엠보선을 음, 해서, 자, 여기는 여기는 어, 엠보선이 이렇게, 아, 좀 각도가 좀 안 맞네요. 자, 혼자 혼자 하려니까 좀 힘들어. 자, 여기서 엠보선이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자, 엠보선이 이렇게 올라가는 선을 여기서는 만들겠죠. 음. 뭐 미국식이든 유럽식이든 한국식이든 여기 앞에서 올라가지 않고 다르게 만드는 방법이 있긴 합니다만 기본 기술에서 무조건 올라갑니다. 자, 엠보선 한 개와 인접한 한 개의 선은 동질성을 가져야 한다, 이런 뜻입니다. 자, 여기서 엠보선이 서로 붙으면 안 되겠죠. 자, 붙으면 안 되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자, 그럼 같은 방향을 이렇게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엠보선이 눈썹 앞머리 부분에서 붙어버리면 아마 고객님들은 난리가 날 거예요. 자, 그럼 이거를 적당히 띄워야 되는데 얼마만큼 띄워야 되냐 하는 문제가 여러분들은 상당히 이제 궁금하실 건데, 자, 다시 자, 이렇게 선 하나를 또 만들어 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어, 여기서 동질성이라는 건 어떤 방향성을 얘기를 합니다. 어, 하지만은 선이 선끼리 붙어 있고 또는 어, 인접한 선이 어, 서로 공간적인 역할을 하지 못하고 선이 붙어버리면은 엠보 기법은 망쳐버리게 되는 거예요. 이 부분에서 많은 어, 우리 문수사 분들이 어, 또 제 수강생 분들이나 마찬가지로 이 선이 도대체 몇 미리로 떨어져야 하느냐, 어, 얼마나 뛰어야 하느냐, 이게 상당히 궁금해 합니다, 실제로. 음, 하지만은 어, 사람의 여건은 다 다르죠. 음, 한국식 엠보 기법에서는 고객의 눈썹 털, 그러니까 앞머리의 경우, 이게 지금 눈썹 앞머리지 않습니까? 앞머리의 경우에서 눈썹 털이 얼마만큼의 밀집도를 보이고 있는가, 또 얼마만큼의 눈썹 털이 있는가 하는 부분에 따라서 이 선의 개수를 어, 조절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이 눈썹 털이 적당히 있다고 하는 경우에도 너무 듬성듬성, 음, 듬성듬성 만들어, 자, 사람의 피부에 만약에 눈, 눈썹 털에 눈썹 털이 적당히 만약에 있다라고 한다고 하면 그 선을 몇 개를 줄일 것인가, 몇 개를 만들 것인가 하는 부분은 문수사 기술자분들이 어, 전체 눈썹의 밀집도를, 그러니까 눈썹 앞머리 부분의 밀집도를 볼 줄 아는 센스가 좀 있어야 합니다. 그냥 센스가 없이 가르치는 사람이 가르치는 대로만 이렇게 하면은 고객은 다 다른 분이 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다만 우리 문수사들이 완전히 잘못 알고 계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엠보 기법은 눈썹의 털이 적당히 있는 사람들을 시술하는 기법이 아니다. 이 기술을 만든 사람, 자, 중국 사람이 만들었죠. 이 기술을 만든 사람의 의도와 실제는 눈썹 털이 거의 없거나 완전히 없는 사람을 기준으로 기법이 개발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눈썹이 털이 완전히 없는 사람을 기준으로 문수사 수업을 받으셔야 합니다. 자, 우리 기술을 배우셔야 하는 분들은 눈썹 털이 없는 사람은 엠보 눈썹 하면 안 된다라고 가르치는 분들이 있으시면 그건 잘못된 거예요. 눈썹 털이 없기 때문에 엠보 기법을 시술하는 방법을 개발하는 것이 엠보 기법입니다. 그런데 엠보 기법을 완전하게 숙지를 못하신 분들은 눈썹 털이 적당히 있는 고객이 오기를 바라고 있죠. 그래서 선 몇 가닥만 집어넣어서 좀 그럴싸하게 보이게 하려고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눈썹 털이 완전히 없는 사람을 기준으로 눈썹 머리에서부터 눈썹 꼬리까지, 음, 끝까지 어, 이제 민둥 눈썹이 왔다라는 기준으로 해서 어, 여러분들은 기술 수업, 즉 문수사 엠보 눈썹 어, 기술을 어, 배우셔야 합니다.
눈썹이 완전히 없는 사람을 기준으로 문수사 수업을 받음으로써 나중에 눈썹 털이 많이 없는, 어, 많이 없는 고객이 오게 되면 우리 문수사분들은 조금 더 쉽게나마 어, 그 손님을 어, 시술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미국이나 중국이나 유럽이나 전 세계 어느 나라의 엠보 기법을 막론하고 눈썹의 앞머리 부분을, 앞머리 부분을 진하게 만들려고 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적어도 눈썹의 앞머리 부분에서는 선이, 엠보선이 서로 간섭현상, 간섭현상이 일어나게 되면 진하게 보이게 되겠죠. 선이 붙는다는 현상이니까. 그래서 선이 서로 붙지 않게 하려고 선의 배열에 상당히 신경을 쓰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한국 사람들이 이 선을 안 붙게 하려고 이 부분에서, 자, 다시 앞머리를 이 부분에서 이렇게, 자, 길게 길게, 자, 이렇게 만드시는 분들이 있죠. 자, 길게 길게 이렇게 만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laughs> 이거는 조금 이제 너무 강하게 보이죠. 엠보에서 눈썹 선이 길게 되면 강하게 보입니다. 그 부분이 도드라지게 보이게 된다는 뜻입니다. 만약에 어, 까딱 잘못하면 눈썹 머리 부분이 강하게 보이게 되면 고객들은 당장 알아채죠. 요즘 고객들은 퀄리티가 높아져서 이 눈썹은 왜 이렇게 선이 길어요, 짧아요 하는 것도 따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선을 강하게 만들어 버리면 혹시나 한국에서는 환불 사태가 벌어지거나 레이저로 눈썹을 빼달라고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그래서 잘 모르는 고객들은 이렇게 강하게 강하게 눈썹 어, 털을 이렇게 만드는 기법인 줄 알고 만약에 있는데 어 그거 너무 강하게 보여 라고 했을 경우에 음, 우리 문수사 기술자들은 할 말이 없습니다. 그래서 엠보선의 에, 특히 눈썹 앞머리 부분의 엠보선에 대해서는 적당한 배열이 필요합니다. 음, 배열이라고 하는 거는 간격, 길이 뭐 이런 거를 어, 말씀을 하겠죠. 자, 그러면 엠보선이 서로 붙으면 어떤 현상, 사람 피부에서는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하는 부분입니다. 오늘의 핵심이죠. 눈썹 머리 부분에서 선이 붙는 현상이 나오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환불 당연히 해줘야 되고, 자, 그러면은 몸통 부분과 꼬리 부분인데요. 자, 미국식과 유럽식 엠보는 한국식 엠보와 선을 만드는 기법과 원리는 같습니다. 틀린 게 없어요. 그렇지만은 한국식 엠보는 매우 간결하고 정갈한 느낌의 선을 만들고 있고, 유럽식 엠보는 또는 미국식 엠보는 매우 복잡하고 화려한 분위기의 엠보선이 만들어진다는 것을 어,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머리는 말고, 자, 몸통 부분에서 유럽식 엠보를 보게 되면, 자, 내려가는 선과, 자, 자, 여기는 이제 올라가는 선이 되겠죠. 조금 두껍게 그려졌습니다. 자, 이렇게 어, 잘못하면 안 돼요. 자, 정확하게. 자, 올라가는 선이 있어요. 자, 이렇게. 자, 올라가는 선을 만듭니다. 자, 이렇게 올라가는 선이 있고, 자, 위에서는 내려가는 선이 있습니다. 자, 엠보에서는 올라가는 선과 내려가는 선 밖에 없죠. 미국식에서는. 자, 만약에 제가 지금 좀 적나라하게 그랬습니다만은, 자, 미국식 엠보에서 보면은 올라가는 선과 내려가는 선. 자, 한국식 엠보는 올라가는 선과 내려가는 선 중간에 뭐가 있습니다. 근데 미국식 엠보나 유럽식 엠보 보면 올라가는 선과 내려가는 선과 중간에는 뭐가 없어요. 그러면은 올라가는 선과 내려가는 선 중간에는 이 선이 부딪힌다는 얘기가 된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제가 주장하는 것은 어, 올라가는 선과 내려가는 선 이 중간 처리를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부분이에요. 이 중간 처리를 할 수만 있으면 유럽식 엠보가 너무나 이쁜 기술이죠. 어, 동양인들은 물론 안 되지만, 어, 그래서 이 부분, 선과 선이 부딪히는 부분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 부분은 유분도 나오고 어, 피와 섞여서 bleeding 현상이 나기 때문에 딱지가 더 심하게 지게 되고 이 부분은 나중에 쑥 빠져버리는 현상이 어, 발생을 하게 됩니다. 한국식 엠보에서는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그런 현상이 나옵니다. 다행히 앞선 영상에서 이 부분에 만약에 털이 이렇게 나 있는 부분이라고, 어, 가운데 부분에 털이 만약에 많으신 분들은 이 기법을 써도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지만, 한국 고객들은 어, 털이 직립모로 나 있기 때문에 와모로 이렇게 털이 누워서 반듯하게 나 있는 서양인들하고는 전혀 다른 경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어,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만들어진 기법이 한국형 쓰리디 엠보 기법인데, 이렇게 위에 선, 어, 올라가는 선, 내려가는 선 말고 어, 중간의 선이 존재합니다. 어, 중국에서 만든 기법도 바로 그거예요. 그래서 제가 과거에 수십 년 전에 쓰리디 엠보 기법을 만든 이유도 올라가는 선이 분명히 있습니다. 내려가는 선 분명히 있어요. 그렇지만 중간에 올라가는 선하고 내려가는 선하고 절충을 시키는 중간선을 어, 삼형식이라고 하죠. 그 중간 형식의 어, 선이 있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동양인에게는 그런 기술을 어, 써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한국의 문수사 기술자분들이 이 엠보 기술이 동양에서 만들어지고 동양인들의 피부에 맞는 엠보 기법이 이미 만들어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왜 미국이나 유럽 기술을 그렇게 좋아할까요?
미국이나 유럽의 기술을 그대로 도입해서 시술해 보면, 그러니까 제가 이제 뭐 꽈배기 눈썹, 꽈배기 눈썹 이렇게 이제 부르고는 있는데 꾸불꾸불 거리는 선이죠. 이 엠보 선을 한국 사람들에게 이게 만들 수 없다는 것은 이미 알고 있고, 또는 고무판에 화려한 엠보 선 그대로 사람에게 시술을 할 수 있는 엠보 기술자는 제가 아직까지 본 적이 없습니다. 인스타나 유튜브나 마찬가지입니다. 고무판에는, 고무판에는 상당히 예쁘고 구불거리는 선을 어, 영상을 올려놓거나 뭐 사진을 올려놓거나 하지만 실제로 그건 사람한테 적용이 안 된다는 뜻입니다. 유럽에서도 미국에서도 고무판에 연습한 것과 사람에게 시술하는 방법이 조금 다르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선의 간격이 좀 벌어지거나 덜, 훨씬 덜 구불거리거나 이런 현상들을 사람에게 적용을 하고 있죠. 자, 올라가는 선과 내려가는 선. 오늘의 핵심은 그거입니다. 자, 한국의 쓰리디 엠보 기술은 올라가는 선과 내려가는 선 중간에 절충을 하는 선의 배열 방법이 있지만, 유럽식이나 미국식에서는 올라가는 선과 내려가는 선을 위주로 시술을 하기 때문에 어, 그 가운데 부분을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것도 사실입니다. 한국 기술자 중에 이렇게 올라가는 선과 내려가는 선 위주로 어, 미국식이나 유럽식으로 시술하시는 분들 중에서 그 선이 맞닥뜨리는 부분 있지 않습니까? 그 맞닥뜨리는 부분이 한 달 뒤, 두 달 뒤에 어떤 결과를 보였는지 영상을 올려주신 분들이 한 분도 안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음, 그거는 제 얘기가 아마 맞을 것입니다. 엠보에서는 무조건 선과 선이 어, 급격히 간섭 현상을 일으키거나 선과 선이 붙는 현상이 나오게 되면 피부에서는 좋은 결과를 얻지 못하는 것은 어, 절대적인 사실입니다. 어, 제가 좀 영상을 음, 좀 줄여서 어, 만들려고 좀 말을 조금은 빨리 하긴 했습니다만은 오늘도 영상 시간이 오버가 됐습니다. 아, 그래서 영상 시간을 좀 길게 만들려고 뭐 길게 좀 만들어 달라고 하신 분들이 계시지만 사실은 구독 시간을 보면은 그렇게 어, 구독 시간이 길지 않아요. 그래서 십 분 플러스 마이너스로 이제 앞으로 만들려고는 하고는 있습니다만은 오늘 벌써 십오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제 영상이 어, 여러분들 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어, 꼭 좀 어, 부탁드리고요. 음, 댓글로 어, 영상 어, 요구사항이 있으시면 어, 댓글로 주시면은 어, 최대한 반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